나요.
나이스.
땡그랑.
요.
어우.
안녕하세요. 다이아이엔씨 홍승규 부장입니다. 오늘은 라오스의 한국 골프장 부영CC에 대한 소개 및 라운드 영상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영CC는 비엔티엔 시내에서 약 30분 내에 도착이 가능한 비엔티엔시 사이타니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27홀 국제규격의 골프장입니다. 코스는 A, B, C 코스 총 27홀 11,000야드입니다. A 코스는 페어웨이가 좁고 난이도가 높아 정확한 샷이 요구되는 코스입니다. B 코스는 페어웨이를 따라 라오스 특유의 수목들을 심어 자연경관을 매우 아름답게 꾸며놓았습니다. C 코스는 친환경적인 디자인이 돋보이며 장타자들에게 유리한 긴 골프 코스입니다.
좋아.
사실 이번에 부영보다는 메콩으로 방문을 하고 싶었지만 행사가 있었는지 부킹이 안 되어 부영으로 대체하여 진행했습니다.
어제
다해에서 라오스를 진행하면서 라오스 골프여행 경험이 있는 골퍼분들과 이야기를 했을 때 느꼈던 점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나이스. 어제 오셨어.
라오스의 몇 안 되는 골프장 중에서도 골프장 관리가 그렇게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즌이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지난 시즌 경험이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크게 상황이 다른 것 같진 않습니다. 골프장 코스만 놓고 본다면 재미있는 골프장은 맞는 것 같습니다.
쳐서 105 페어.
하지만 벙커, 페어웨이 등의 관리가 롱비엔이나 레이크뷰에 비해 많이 안되다 보니 이런 장점에 마이너스가 되는 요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부영CC는 자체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어 리조트 숙박 골퍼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계셨습니다.
이건 괜찮다.
그래서 그런지 클럽하우스 식사 메뉴 중 한식이 많이 보였습니다.
샷.
부영CC는 다른 라오스 골프장들과 비슷하게 카트가 페어웨이 진입이 안되기 때문에 태국 등과 비교했을 때 하루 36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야, 그런 건 안 올라갈 것 같은데?
동남아 지역에서는 카트가 페어웨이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 부분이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부영CC의 카트는 2인 1카트, 캐디는 1인 1캐디입니다. 캐디 팁은 20만 깁 또는 미화 10호를 주시면 됩니다.
에이, 안 돌았어.
태국도 그렇지만 라오스로 골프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강한 햇빛을 피하기 위해 우산을 꼭 챙겨 오셔야 됩니다. 라오스도 그렇고 태국도 그렇고 우기 기간의 라운드에 대해 많은 분들이 비를 걱정하지만 실제로 우기 기간이라고 해도 하루 종일 비가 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주로 야간에 한두 차례 소나기가 내리는 정도라 라운드에 큰 지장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건기가 아니기 때문에 주간에 소나기가 내리면 습한 기온 때문에 성수기보다는 덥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또
라오스 비엔티엔은 주변 동남아 국가 도시들과 달리 골프장 선택의 폭이 적은 편입니다. 워킹플레이라는 라오CC를 제외하고는 롱비엔, 레이크뷰, 부영, 메콩 중에 선택을 하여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골프장으로 진행하는 스케줄의 경우 부영CC는 거의 포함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런 상황은 성수기가 시작되는 12월부터는 더더욱 그럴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롱비엔이나 레이크뷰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해당 골프장이 가장 빨리 마감이 되며 다른 골프장으로 몰릴 수 있다는 점 감안하셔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시즌 전에 전반적인 관리가 되어 다가오는 성수기 시즌에는 지금보다 좋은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되기를 바랍니다. 골프장에 대해 무조건 좋은 점만 말하기보다는 실제 라운드하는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판단은 각각 골퍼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라오스 비엔티엔에 대한 생각은 숙박, 골프장은 컨디션에 비해 그렇게 저렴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외 음식이나 여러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메리트 있는 지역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라오스 비엔티엔 부영CC에 대한 영상을 업데이트하였습니다. 라오스 골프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다이아이엔씨 홍순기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